이혼소송 위자료 액수, 단순히 외도나 폭행이 있었느냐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법원은 다섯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봅니다. 많은 분들이 외도면 얼마, 폭행이면 얼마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다섯 가지 요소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같은 사건이라도 위자료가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첫째, 잘못의 정도. 반복적 폭행이나 장기간 외도일수록 금액이 커집니다. 둘째, 결혼 기간. 오랜 결혼 생활일수록 신뢰가 크기 때문에 배신의 무게도 커집니다. 셋째, 피해자의 정신적 고통. 진료 기록, 진단서가 있으면 위자료는 높아집니다. 넷째, 가해자의 태도. 끝까지 부인하면 불리하고 인정과 사과는 감액 요인이 됩니다. 다섯째, 경제적 능력. 동일한 잘못이라도 소득과 재산 수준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단순 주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어떤 요소를 강조하고 어떤 자료를 내느냐가 결과를 좌우합니다. 벨리프 법률사무소는 실제 사건 경험을 바탕으로 맞춤 전략을 제공합니다. 위자료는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출발의 기준점입니다. 전문가 상담을 통해 정확한 대응을 준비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상담은 영이 육사팔이 삼삼구이.